여러분, 오늘은 제가 친구를 데리고 맛집에 갈 건데요. 거기가 좀 특이한 게 고기를 잡아가지고 먹는 데거든요. 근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다금바리를 잡았더라고요. 근데 만약 다금바리를 잡으면 이용료가 7만 원인데 완전 남는 장사인 것 같아서 오늘 제가 파티를 하려고 일단 친구를 부르겠습니다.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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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아, 유나야, 오늘 뭐 해?
나 오늘 뭐 안 해.
이따 밥 먹으러 올래? 나 다금바리 잡을 건데.
오늘 무슨 날이야? 이따 갈게.
이렇게 친구 불렀고 이제 저는 다금바리를 잡으러 떠나보겠습니다. 아참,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거든요. 영상 끝에 나오니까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하고 가세요. 오늘은 점심 식사 잡으러 왔습니다. 제가 점심에 약속이 있는데 싱싱한 생선 잡아가지고 점심 먹으려고 왔어요. 여기는 광명호라고 하효항에서 출항해 볼 건데요. 오전배 딱 타가지고 대물 잡아서 회 떠먹을 거예요. 여기 어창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득 차는 애 잡을 거예요. 배 탔는데 어묵을 주셨어요. 먹어야지. 엄청 많네. 두 개 먹어야지. 원래는 7시 출항인데 저희가 오늘 좀 멀리 나가려고 1시간 일찍 모였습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나간대요. 선실 들어가서 낮잠 좀 자면서 가겠습니다. 낮잠 자야지. 포인트 도착해서 나가볼게요. 선실에서 진짜 잘 잤다.
자, 이 낚시는 선장님이 지금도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사무장님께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우리 낚시 계속 불러. 이제 낚시할 게 있어요.
바로 입질 받으셨나봐요. 여기는 선장님께서 좋은 어군에다가 바로 딱 대주시거든요. 그래서 사실 바닥 찍고 어군만 좋으면은 바로 물어요. 광명호의 기본 세팅 장비가 되게 좋거든요. 방어 지깅 낚시 할 건데 이렇게 생긴 거를 메탈 지그라고 합니다. 메탈 지그 250g이고요. 이렇게 세팅은 사실 초보가 하기는 좀 어려운데 여기는 체험 낚싯배라서 선장님이랑 사무장님이 다 해주세요. 바닥 찍고 흔들기만 하면 됩니다. 줄이 풀리다가 딱 바닥 찍힌 거고요. 여기서 전원 켜고 이렇게 흔들어만 주면 돼요. 좋았어. 바닥 찍고 전원 켜고 흔들어. 잡았다! 물었다! 오, 물었어요, 물었어요. 부시리 파핑! 오! 잡았다! 와, 올라왔습니다. 지금 저랑 태연이랑 희노님이랑 셋이 다 잡았어요. 미쳤다, 미쳤다. 여기가 이렇게 눌렀을 때 여기가 일자로 딱 맞으면 방어고 이렇게 대각선이면 부시리예요. 와, 여기 또 좋은 게 사무장님이랑 선장님께서 갈무리까지 다 해주시거든요. 다시 흔드세요.
자, 다람쥐네 거는 No tie.
No tie, no tie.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빨리! 한 번 더 내려볼게요. 바닥 찍었고 흔들게요. 물었다! 아, 오케이, 파이트! 와, 물었다! Oh yeah! 사이즈 좋은 거 하나 올라왔어요. 저도 올리겠습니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안 올라와? 오, 좀 큰가 봐요. 제가 드랙 좀 조였는데.
조금 풀고 천천히 올려.
오, 뭐야? 아, 몸에 걸렸나 봐요. 아, 이게 몸에 걸리면은 조금 해도 힘을 많이 써요. 이태현! 뭐야, 방어 잡았어. 거기 넣으면 나온다니까요? 오, 대박이다. 와, 태연이가 이거 잡았어요. 방어. 일자. <laughs> 이거 살이 좀 쪘다, 방어가. 그리고 제가 잡은 고기는 부실인데 몸에 걸렸어요. 고기 몸에 바늘이 걸리면은 얘가 힘이 안 빠져가지고 올라올 때까지 거의 힘을 계속 쓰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올라왔나 봐요. 아니, 오자마자 두 마리 잡았어. <laughs> 미쳤다. 그래서 오늘 동출은 이장님이랑요. 전원 켜고 앞에 잡고 흔들어, 앞에. 텐션 딱딱 주면서 위에서 딱딱 쳐주는 느낌으로 딱, 그쵸? 태연이 바로 또 잡았어요. 오, 잘 좀 해봐요, 희노님. 저희 희노님도 왔어요. 지깅 처음인가요?
네.
역시 처음은 체험 지깅 낚시로 시작하는 게 편해요.
우와.
부시리 처음 봐요?
네, 처음 잡아봤다니까요, 오늘.
오, 태연이 어느새 3마리째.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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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자, 야, 자, 영, 차, 영, 차, 영, 차, 영, 차. 저는 어군 뜨면은 열심히 할게요. 여기는 어군이 뭐 그렇게 떠있진 않다고 해서. 그래도 방어가 나온다.
그러니까요.
부시리만 잡을 줄 알았는데 방어가 나와서 깜짝 놀랐어. 어, 뭐야?
채비
어? 이런. 선장님, 채비가 터졌어요. 선장님, 하루에 채비를 몇 개씩 묶으시나요?
많이 해 먹으면 15개?
15개?
네. 제가 안 먹고요. 사무장님 먹어요.
<laughs> 지금 사무장님이 바쁘셔가지고.
네, 사무장님 엄청 바빠요, 지금.
<laughs> 아, 손에다가 매직으로 점 찍어주는 게 채비 털려면 찍어주는 거군요.
이렇게 바쁠 때만. 네, 맞아요.
빨리 손에다가 매직 하나 찍어요. 아, 점 찍은 것도 보자. <laughs> 점 크게 찍어주셨네.
얼굴에도 안 찍은 게 어디야?
<laughs> 어! 이장님 잡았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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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
오! 와! 대단하네.
잘하네.
잘하네.
아, 뭐야?
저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오늘의 점심 식사를 잡아야 된다. 맛있는 걸로.
헬다란 잡으면 시작합니다.
아, 완전 잡죠. 저는 그냥 바닥 찍고 좀만 흔들면 잡죠.
보여주세요.
네. 화이팅!
오, 뺐네.
바닥 찍으면 흔들어!
껌이지. <laughs> 와, 무조건이죠.
다 뜰채 해줘요?
잡았습니다. 부시리, 부시리.
오, 큰데?
왜 자꾸 크대.
옆에서 걷어줘야 되는데 말 안 듣고.
태연아, 뜰채 못해?
잘 갖다 대줘야죠.
<laughs> 나 완전 잘하지. 껌이지, 껌. 나는 내리기만 하면 잡지. 경력직.
아, 나 진짜 오랜만에 자랑스러워.
<laughs> 희노님 이제 내릴 준비하세요. 저 잡으면 내린다고 했어요. 오늘 점심에 먹을 맛있는 걸 다시 잡아볼게요. 부시리 말고
다금바리 가자, 다금바리.
다금바리 가자! 다금바리 잡으면 같이 먹을 거죠?
당연하죠.
집에 안 가져갈 거예요?
아예 뭔 소리야.
약속해요. 오늘 점심에 다금바리 잡으면 같이 먹는 거예요. 자, 가자! 올라가겠습니다. 양차! 화이팅! 다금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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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 많이 먹었어, 히트수산에서. 그만 먹어도 될 것 같아. 근데 부시리도 맛있잖아요.
네, 부시도 맛있죠. 자, 다금바리 왕쏨뱅이.
왕솜뱅이!
왕쏨뱅이.
잡자, 잡자, 잡자! 잡어, 잡어, 사냥꾼! 흔들어, 흔들어! 땅, 땅, 땅! 땅! 은근 힘들다. 이제 더 이상 점 찍지 말자!
패배.
선장님, 수동 있어요, 수동? 저희 수동 하나만 돌아가면서 써도 될까요? 저희 고기 잡으면 번갈아 가면서 수동하겠습니다.
예?
원래 첫 시작은 빡세게 배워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한번 이동할 거예요.
네. 나 스피닝 jerking 진짜 사실 잘 못해. 포인트 다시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쪽에서는 전동으로 손맛을 좀 봤으니까 수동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선장님께 말씀드려서 수동 장비 하나를 렌트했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선장님께서 어군을 보고 딱 내리세요 할 때 내리면 돼요. 백발백중! 스피닝 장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베일을 열면은 채비가 내려가고요. 바닥을 찍으면 이게 딱 멈춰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손으로 잡아주고 있다가, 그리고 전동으로 하다가 수동으로 넘어오면 되게 작은 것도 대물같이 느껴지기 때문에 착각하면 안 됩니다. 바닥 내리고, 와, 되게 깊어요. 한번 감아주고 여기서 이렇게 흔들면서 올려줘요. 힘들어. 벌써 힘들어. 힘드니까 한 10번 정도만 하고 내려야겠다. 재밌는데? 몇 번 감아주고 하나, 둘, 하나. 물어라, 물어라. 거기 한 명 잡히면 나랑 바꿔야 돼. 와, 심장박동수 한 120까지 올라간 것 같아. 한 명 잡아라, 빨리. 와, 사람 살려. 아, 사람 살려. 숏 바이트, 숏 바이트, 있어, 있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너무 힘들어. 아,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 씨. 나 그만하고 싶어.
다시 꼬셔.
아, 너무 힘들어. 수봉 언니 존경합니다. 아, 잠깐만. 생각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 진짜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너무 힘들어서. 너무 유산소인데? 지금 고기 별로 사람들 고기 못 잡고 있으니까 좀 쉬엄쉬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아니, 안 힘들다. 난 테토녀니까. 저 테토녀 호소인이에요, 호소인.
응, 아니야.
왜 이렇게 깊어? 다 올라왔다. 자, 이제 스피닝 하실 거거든요?
네.
네. 액션은 얘를 감아 올리면서 같이 들고 내리면서 같이 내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는 계속 감고 얘는 리듬에 맞춰서 캉, 캉, 캉 하실 수 있잖아요.
와.
다음 턴에 한번 연습해 보실래요?
네, 한 마리 잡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일부러 안 흔들고 그런 거 아니죠? 왼팔 아프세요 혹시? 지금 왼팔 아프시구나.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하면 오른팔만 아픈데. 지금 방금 왼팔 만지신 것 같은데?
뭐
초콜릿 먹고 힘내서 해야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광명! 초콜릿 먹었으니까 잘할 수 있어요. 광명! 화이팅! 가자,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laughs> 자꾸 내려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광명! 광명! 조그만 거 잡히면 좋겠다. 소실이. 빨리 잡아라, 누구든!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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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바닥권 노려보겠습니다. 바닥권. 저기 이렇게 먹이파장 있는 거 보이시죠? 저런 데가 부시리가 먹이 사냥하려고 위로 뛰어 올라오는 거예요. 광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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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나. 아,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어머나. 아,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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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크다, 크다, 크다. 와, 크다.
아, 사람 살려. 아, 배가 너무 아파요. 아, 배가 너무 아파. 진짜. 사람 살려.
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나이스, 나이스. 자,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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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사람 살려, 진짜.
자, 끝까지 힘을 내, 끝까지 힘을 내. 힘내라, 힘내라.
배때기가 너무 아파요.
아, 배때기.
힘 빠졌어, 얘도.
자, 보이나? 오호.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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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수동 손맛 좋다.
좋다.
헬다라 힘 다 빠진다. 자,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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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자, 이쪽으로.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끌고 와야 돼.
아, 나이스!
아, 줄라고, 줄라주고, 줄라주고. 오케이, 나이스.
승리.
와, 사이즈 좋다.
성공했어. 대단하다.
아, 성공했어, 했어, 했어.
오늘 낚시 끝.
오늘 낚시 끝. 퇴근하세요.
방어.
아, 좋았다, 좋았다.
자, 헬다람 사진 한번 찍읍시다.
진짜 힘들어.
자, 예.
진짜 힘들어. 어머, 이장님이 잡아버렸다고. 자, 이장님의 도전. 나란 바닥을 우선 찍어야 돼요. 약간 여기 잡아주면서 베이트를 서밍하는 것처럼 스피닝을 이렇게 잡아줘야 돼요.
잡았다.
릴은 여기만, 여기 잡아요. 여기. 릴 이렇게 잡는 거예요.
네.
바닥 찍으면 일단 빠르게 한 세 바퀴 감아주고 한 바퀴씩 감는 거예요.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한 바퀴 이렇게. 이 손이랑 같이. 그쵸? 이렇게 같이. 그렇죠, 그렇죠. 모자 캡을 친다는 느낌으로 캉, 탕, 탕, 탕. 많이 감지 말고 한 바퀴씩 탕. 태연아, 뭐 잡았어?
입질이 이상해.
입질이 이상하다고? 혹시 다금바리 아니야? 다금바리?
바닥 찍자마자 물었는데?
다금바리 아니야?
그냥 너무 잘 끌려오는데?
와, 뭐야? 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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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봐. 쏨뱅이, 쏨뱅이!
안녕하세요.
야, 왕쏨뱅이다! 왕쏨뱅이다! 야!
와!
와, 대박! 사진 찍자. 우리랑 먹을 거지?
그럼요.
여기 보세요. 흰화이트! 혹시 제가 안 보는 동안에 대충 하고 계셨던 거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자, 봐봐. 이렇게 해야 돼요. 나태해지면 안 돼요. 저 잠깐 저기 갔다 올게요. 부시리, 부시리!
뜰채, 뜰채, 뜰채.
나이스! 이제 뭐 부시리는 감흥도 없죠?
네.
<laughs> 히노!
근데 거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 아직 안 잡았어.
아유, 빨리 오세요.
히노님, 제가 바닥 찍어놨어요.
탕.
아니, 같이, 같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멋있게, 멋있게. 탕, 탕. 약간 그 원을 그린다는 생각?
언제 잡아요?
빨리 내려요, 이제 다시 채비.
저 이제 혼자 하고 있을게요.
그냥 보고만 있을게요.
아, 싫어요. 혼자 있고.
아니, 아니, 안 할 것 같아서 그래. 혼자 있고 싶어. 우린 함께인데. 함께 왔는데 어떻게 낚시를 혼자 하고 싶어 해요.
견착을 거의 안 한다는 느낌으로. 겨드랑이는 거의 그냥 안 붙이고 있는 느낌이에요.
이 정도만 하고 있으면 돼.
이렇게 각도 이렇게 유지해서 약간 이렇게 그냥 탕탕 튕겨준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아, 깨달았다.
잘한다, 잘한다. 좀 멋있게, 멋있게.
지금 어군이 없네.
내가 할게요.
태연이가 한대요.
근데 아쉽지만 어쩔 수 없이 지켜드릴게요. 이거부터 좀 감아보실래요?
타이밍이 왜 안 맞지?
왜 그러시는 거예요? 겨드랑이를 끼고 있어서 그래. 잡아라! 와, 잡았다, 잡았다! 태연이 뭐야? 주섬주섬 거리더니 잡았어. 간다, 간다! 펌핑하면서 해, 펌핑하면서. 쭉 올리고 내리고. 좋아, 좋아, 좋아. 입문용이야, 입문용. 아, 빠졌어, 빠졌어. 아. 와, 이거 뭐예요?
준비했어요.
신호님이 준비한 것처럼 하지만 사실 배에 있던 것. 저는 팥 먹을래요. 우와, 맛있는 호빵, 맛있는 호빵. 냠냠냠. 화이팅! 막 방방 뛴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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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왜 저래? 제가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선장님, 어군 떴나요?
아니요, 어군이 이제 많이 안 잡혀요. 아침에만 바짝 잡혀요.
많아, 많아, 많아. 엄청 많아, 엄청 많아. 그냥 깔렸어, 깔렸어. 쫙! 깔렸어, 깔렸어. 라인 탔어요? 아닌데? 지금 꼼수 부리는 거 아니에요? 혹시 이장님?
부장님, 저 다시 내렸으면
얘 진짜 꼼수 부린 거죠. 안 잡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이제 낚시 시간 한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저 여기 밑에 내려가가지고 전동으로 조금 몇 마리 더 잡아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 선수 쪽은 수동하기가 좀 편해서 선수 쪽에는 태연이가 수동을 계속 할 거고 저는 밑으로 내려갈게요. 야, 이제 잘한다 진짜. 또 점 찍으셔야겠네. 메탈을 왜 이렇게 터트리는 거야. <laughs> 또 장갑 벗고 있어, 점 찍으려고. 빨리 점 찍으세요.
아, 점이 있네. 또 찍어야 돼요?
네, 또 찍어야죠.
네. 5개 채우려고요.
그래요?
아, 귀여워.
웃으면서 하세요.
축하드려요. 다 감아드릴까요?
네. 던지세요.
진짜 애견남이야. 감는 거 왜 이렇게 힘들어? 힘든데? 또 내려보겠습니다.
온다, 온다. 입질 왔다.
끝났다. 철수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항구 도착했습니다. 내릴게요. 저희 넷이 잡은 거는 여기 타이 없는 애들이에요. 뚜루루루루루.
그리고 이게 방어랑 부시리인데 꼬리를 이렇게 놓고 보면 부시리는 꼬리가 이렇게 뾰족하고 꼬리가 방어는 약간 이렇게 디귿자? 이렇게 네모네요. 그리고 부시리는 이렇게 지느러미 놓고 봤을 때 배에 있는 지느러미가 여기 어깨에 있는 지느러미보다 더 길고 방어는 이게 똑같이 이렇게 일자로 떨어져요. 부시리, 방어. <laughs> 부시리. 이장님 동네 파티한대요.
야, 파티 하겠다.
후기 꼭 올려주세요. 근데 어디에 후기 올릴 거예요? 저희 내렸습니다. 짧고 굵게 진짜 잘했다. 이제 후쿠 식당으로 갈 거예요. 잡은 고기는 후쿠 식당 앞에 와가지고 무게를 재요. 식당에 유나라고 제 친구 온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팔찌도 샀어요. 좋았어. 어? 모래가 검정색이다. 저희 여기 보니까 탑이 막 쌓여있더라고요. 저희도 식사 기다리면서 탑 쌓고 넘어뜨리는 사람이 커피 사기로 했어요. 어디서 할까? 여기? 여기서 한다. 저기 탑 쌓은 것 봐, 저기. 장난 아닌데?
저희는 절대 저렇게 될 수가 없어요.
이태현이다. 손 떠는 이태현이다. 잠깐만, 지금 중요해. 중요한 순간이야. 손 엄청 떨어. 내가 수동 지깅으로 망쳐놨어.
이미 손 떨어서
손 왜 이렇게 떨어?
패배.
떨어졌다. 야, 이거 커피 잘 먹을게.
마무리.
유나야, 커피 사준대, 태연이가. 우리 여기 쇠소깍 가는 길에 해변에 있어. 아직 메뉴 나오려면 좀 걸린대서. 유나야! 내가 선물 샀어. 이거 소원 팔찌. 이거 일기 쓸 때 쓰라고 샤프. 나랑 커플이야.
감동이잖아. 감동이잖아.
짱이지? 빨리 싸워봅시다. 지금 우리 저거 이겨야 된다고, 저거.
진짜 아까 안정적이었는데.
아니, 이태현.
안정적이었는데.
<laughs> 손을 너무 떨어져. 손 떨어서 안 돼. 근데 괜찮은데? 저거는 근데 멀리서 봐도 딱 존재감이 느껴진다고. 돌발이야. 어머! 애초에 높기 시작. 응.
오빠 경추형, 경추형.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세요? 아니, 뭐 이거 맞아? 빨리 빨리 우리 가야 돼.
마지막 한 스푼.
아, 왜 저래, 저거 뭐야? 다 놀고 후크로 왔습니다. 짠! 우와, 내가 잡은 부시리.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후크 식당에 오면은 아까 잡았던 고기를 이렇게 회를 떠주고 이렇게 플레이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딴 것도 막 주문해서 먹을 수 있어요. 맛있는 게 많이 생겼다. 오늘 다들 열심히 찍어. 찍어, 찍어.
일단 찍어.
찍는 거 맞아? 쏨뱅이도 나왔어요. 쏨뱅이 진짜 맛있어. 왕솜이야. 이만큼 나온 거야, 한 마리에서. <laughs> 다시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또 찍어. <laughs> 저기 뭐 하세요? <laughs> 이거 맞아? 쏨뱅이부터 먹어봐요. 얘는 쏨뱅이. 아, 이거 쏨뱅이 진짜 맛있다.
맛있네.
저기 손 괜찮으세요?
살아있어요.
서비스로 방어무침이 나왔어요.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무서워.
지금이야, 지금이야.
진짜 찍지도 않아, 유나는. 찍는 척만 해, 계속 아까부터. 매운탕이다. 매운탕이 나왔습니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뱅에돔, 잿방어, 방어.
오. 오.
뱅에도 한 번만 골라주시면 안 돼요? 제가 먹어보고.
뼈가 뱅에돔 같이 생겼어요. 진짜로. 마지막 메뉴, 팥빙수가 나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격이 돌 한 번에.
48,000원짜리 돌새우. 짜잔! 오늘 영상 끝마치면서 제가 선물 준비한 걸 보여드릴게요. 바로바로 이 귀여운 키링입니다. 조조사는 제가 조조사한테 선물하려고 만든 거고요. 고기가 안 나와서 스트레스 받을 때 이렇게 누르면서 풀라고 만든 거예요. 소리 엄청 좋죠? 저랑 친한 괴상한 루어님께서 만드신 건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지원해주셔가지고 제가 몇 개 챙겨놨습니다. 만약에 구입하신다고 하면 이렇게 글씨색이랑 몸통색, 타자기의 색까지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소리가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이 소리는 청축 소리고요. 좀 더 쫀득거리는 소리? 그리고 이 소리는 적축 소리고 좀 더 또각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얘는 요렇게 키링으로 쓸 수도 있고 가방에다가 달아서 요렇게 쓸 수도 있고요. 구명조끼에 달아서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따람 치면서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요. 요즘에 이게 진짜 유행이래요. 그래서 혹시 선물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다른 문구로 한번 쓰고 싶으신 분들도 괴상한 루어님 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